어, 저희는 도심 속에 폐업 낙후된 어, 숙박시설들을 청년 코리빙하우스로 만들고 있는 게릴라즈라고 합니다. 어, 저희가 공간 업사이클을 하다 보니까 거기서 오래된 비닐장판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버리지 말고 좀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이 없을까 고민하다가 이렇게 우연찮게 좀 기회를 가지고 어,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저희가 공간 업사이클 할 때 발생하는 폐비닐장판들을 모두 수거해서 박박 닦아내고요. 어, 가죽공예 기법이나 레이저 커팅기 뭐 이런 것들을 좀 사용해서 좀 다양한 어, 굿즈들을 만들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저희가, 저희도 처음 해보는 시도라서 어, 경험치가 없다 보니까 좀 시행착오를 겪어가는 게 어, 아무래도 좀 애로사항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기존의 어떤 기능을 가지고 쓰임을 하고 있는데 이게 세월이 변하면서 이제 안 쓰이는, 안 쓰이고 있거든요. 근데 그 안 쓰이는 것들에서 기존 쓰임 방식 말고 좀 다른 방법으로 우회하면은 좀 다양한 접근이 가능하더라고요. 좀 그런 거를 활용을 하는 게 아마 저희한테는 업사이클이라는 의미를 그렇게 갖고 있어요. 저희가 좀 남들이 좀 잘 눈여겨보지 않는 거에 관심이 상당히 많아요. 그래서 좀 계속해서 그런 어, 도, 도시재생이랄지 업사이클이랄지 좀 이런 활동들을 좀 확장해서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.